오늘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어느 교회 여집사님이 이런 간증을 했더라고요. 이 집사님의 기도 제목은 남편과 함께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거였어요. 남편이 참 성품도 온순하고 그리고 참 아내를 참 아껴주는데 이 남편이 교회만큼은 같이 가지 않는 거예요. 가끔씩 이 아내를 교회 정문까지 차로 데려다 주면서도 교회 안에는 들어오지 않고 돌아가고, 그래서 이 여집사님이 늘 남편과 함께 예배드리는 것이 꿈이었고 소망이었고 기도 제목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토요일 날 갑자기 남편이 여보, 나 내일 같이 예배 드릴까? 하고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기쁠 수가 없죠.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어주셨구나 하고 너무너무 기뻤대요. 그런데 갑자기 드는 걱정이, 아, 우리 남편이 내일 내가 그렇게 원하던 교회에서 함께 예배 드리는데 내일 우리 목사님이 좀 설교를 잘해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래요. 그래서 교회 사무실에 전화해서 내일 예배 때 목사님이 들려줄 성경 본문이 어딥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가르쳐 주기를 성경 본문이 창세기 5장이라고 가르쳐 줬대요. 창세기 5장에 뭐가 나오는지 아세요? 아담의 계보가 쭉 나오거든요. 이런 내용이에요. 아담은 930세를 살고 죽었다. 셋은 912세를 살고 죽었다. 에노스는 905세를 살고 죽었다. 게난은 910세를 살고 죽었다. 마할랄렐은 895세를 살고 죽었다. 야렛은 960세를 살고 죽었다. 므두셀라는 969세를 살고 죽었다. 창세기 5장은 계속 누가 몇 살까지 살았다, 그리고 죽었다, 계속 이게 반복되거든요. 하필이면 우리 남편이 내일 교회 가서 예배 드린다고 하는데 이런 본문일까? 얼마나 지겨울까? 아이고, 큰일 났네 하고 생각했는데 같이 예배를 드리고 나서 갑자기 남편이 여보, 나 오늘 등록할 거야 라고 하더래요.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 너무 의아한 마음이지만 일단 기쁘게 등록을 하고 목사님 만나고 그리고 집에 왔습니다. 집에 와서 아내가 남편에게 물어봐요. 여보, 오늘 목사님 설교가 특별한 게 없었는데 어떻게 등록할 마음이 생겼어요? 라고 물어봤더니 남편이 이렇게 대답하더래요. 오늘 성경 보니까 아무개도 죽었더라, 아무개도 죽었더라, 아무개도 죽었더라. 이름은 모르겠지만 정말 믿기지 않을 정도로 오래 살았지만 결국은 다 죽었더라. 그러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너도 죽어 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 나도 죽지. 근데 이렇게 죽어서는 안 되잖아. 나에게도 구원자가 필요하지. 그래서 그 마음으로 등록하기로 결심했다라고 얘기하더래요. 저와 여러분, 죽음에서부터 자유로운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 스스로 죽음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어느 누구도 우리 스스로는 이 죽음에서 벗어날 사람이 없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권력이 있어도 결국엔 다 죽습니다. 하지만 이 성경을 다 압축해서 딱 한 절로 그것을 뽑아낸다면 복음의 정수라고 하는 요한복음 3장 16절이 뚝 떨어질 건데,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가 다 잘 알고 있죠. 어떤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누구를 주셨다고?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리고 뭐예요? 이는 그를 뭐하는 자마다, 믿는 자마다 뭐하지 않고 멸망하지 않고 무엇을 얻게 하신다? 영생을 얻게 하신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자마다 우리 스스로는 죽음에서 자유로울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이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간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사도행전 4장 12절에 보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즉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 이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진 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아담의 범죄 이후에 우리는 어쩔 수 없는 죄성을 갖고 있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죄성이 하나님과 나 사이에 높은 장벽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감히 나아갈 수가 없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원한 생명의 은혜를 누릴 자격이 없는 자들이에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이 장벽을 허물어 그 주님의 보혈을 지나 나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나로 하여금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바로 구원의 은혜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죄인된 내가 의인으로 변화되어지는 계기가 되는 거예요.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고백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9장 27절에 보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마태복음 13장 49절에서 50절에 보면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라고 했어요. 어쩔 수 없는 죄인들입니다. 저와 여러분 어쩔 수 없는 죄성을 가지고 있는 죄인들입니다. 죽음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 심판을 면할 수가 없는 자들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가 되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구원의 능력이 되어 죄인된 우리가 의인으로 변화되어졌고 죄인된 우리가 죽음으로 끝나는 허무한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인생이 되었다 하는 거예요. 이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참 고구마 전도왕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참 큰 감동을 주었던 분이 있어요. 김기동 집사님이라고, 지금은 목사님이 되셨어요. 근데 이분이 경기도 과천의 과천교회 집사님이셨거든요. 이분이 자그마한 사업장을 하나 운영하고 있었어요. 근데 사업장이 참 어려웠습니다. 참 힘들었어요. 그래서 그냥 전셋집을 전전하면서 이렇게 지낼 수밖에 없었는데, 전세살이 해보신 분들 알잖아요. 이제 또 기한이 되면 또 연장되면 다행인데 집주인이 또 보증금 올리면 어쩔 수 없이 또 이사 가야 되고, 그래서 이 김기동 집사님도 어쩔 수 없이 이사를 가게 됐어요. 그래서 부동산을 찾아갔습니다. 부동산을 찾아가서 저기 혹시 싸게 나온 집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부동산 사장이 뭐라고 대답했냐면, 싸게 나온 집이 있긴 한데 다른 곳보다 정말 싼데, 그런데 그 집이 좀 문제가 있어요. 그렇게 얘기하더래요. 아니, 그 집이 문제가 있어도 저는 싼 집이면 됩니다. 근데 그 집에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그 집은 지금 사람이 오랫동안 살지 않아서 거의 폐가처럼 되어 있는데, 왜냐하면 2년 동안 그 집에 들어갔던 내 가정이 그 집에서 참 안 좋은 일을 많이 당했어요. 사람이 죽어나가기도 했고 또 사람이 다치기도 했고, 그리고 그 이후에 그 집에는 사람들이 들어가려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 집을 한번 보러 갔습니다. 보러 갔더니 정말 폐가 같아요. 유리창은 깨져 있고 문은 덜컹덜컹 거리고 또 집안 곳곳에는 거미줄이 쳐 있고 아주 침침한 그런 분위기의 그 집이더래요. 이 김기동 집사님이 그 집에 들어가서 보고는 그래도 이 집이 싸게 나왔으니까 저 이 집에 살겠습니다. 그때 이 김기동 집사님이 이런 마음이 들었대요. 아무리 귀신 나오는 집이라도 까짓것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잖아. 내가 교회 집사잖아. 뭐 귀신 나오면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라 하고 소리치면 되지 하고 그 집에 들어가 살았다는 거예요. 그 집에 들어가 사는데 그 이웃 주민들이 이 집사님을 계속 이상한 눈으로 봅니다. 그리고 불쌍한 눈으로 봅니다. 거기가 과천 주공아파트 404동 605호인데 404동에 사는 모든 주민들이 아이고 저 사람 무슨 꼴을 당하려고 여기 들어왔어 하고 그런 눈으로 자꾸 보더래요.
그때마다 이 김기동 집사님이 그 주민들을 오히려 반갑게 맞으면서 안녕하세요, 저는 과천교회 김기동 집사입니다 하고 인사하고 다녔다는 거예요. 6개월이 지나고 1년이 지나고 그러면서 힘들었던 그 사업장도 점점 사업장이 회복되어지고 그리고 그 사업장을 점점 확장하게 되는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집을 소개했던 그 부동산 사장 부부가 예수를 믿게 되었고 그 집의 원래 주인도 예수를 믿게 되었고 그 404동의 절반가량 되는 사람들이 김기동 집사를 통해서 예수를 믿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아파트를 새로 하나 장만해서 이사 가는 날 404동의 그 주민들 전체가 이 김기동 집사님을 모셔다가 잔치를 벌여줬대요. 잔치를 벌여주면서 하는 얘기가, 그 집 때문에 우리 아파트 가격이 뚝뚝 떨어져 있었는데 아이고 집사님이 들어와서 이 집에서 모든 게 다 잘 되니까 아파트 값이 다시 회복되었어요. 아, 우리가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라고 얘기하더래요. 그때 김기동 집사님이 그 404동 주민들에게 일장 연설을 했는데 그 연설의 내용이 뭐냐면, 여러분 예수 믿으세요. 귀신에 매여 살지 말고, 그 다음에 두려움에 매여 살지 말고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면 세상의 모든 환난, 예수 믿으면 근심, 예수 믿으면 두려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은 능력입니다 라고 연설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아마 전국에서 그 아파트 한 동이, 한 동 주민 전체가 한 교회를 다니는 거는 거기가 아마 유일할 거예요. 과천 주공아파트 404동 모든 주민들은 과천교회 성도가 됐다라고 얘기를 해요. 오늘 본문을 보면요, 바울이 그 무시무시한 산헤드린 공회 앞에 딱 섭니다. 잡혀왔어요. 이 산헤드린 공회라고 하는 것 당시에는요, 행정, 사법 모든 권한을 가지고 있어요. 그 산헤드린 공회에서 말 한 번 잘못하면 그냥 죽는 거예요. 무서운 자리입니다. 산헤드린 공회 앞에 끌려 나오면 벌벌벌벌 떱니다. 근데 바울이 왜 끌려왔습니까? 그 앞에 3장에 무슨 내용이 있냐면, 바울과 베드로가 지나가는데 성전 미문 앞에 앉은뱅이가 있었어요. 그 앉은뱅이를 보고 바울과 베드로가 가서 일으켜줬습니다. 뭐라고 하면서 일으켜줬습니까? 은과 금은 나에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겠다. 그러면서 뭐라 그랬어요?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라고 했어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했더니 이 앉은뱅이가 일어났어요. 이 일 때문에 지금 산헤드린 공회 앞에 끌려왔습니다. 그리고 재판장들이 물어봅니다. 네가 그 앉은뱅이를 일으킨 게 무슨 권세로 일으켰느냐, 누구의 이름으로 일으켰느냐라고 물어봤어요. 그때 바울과 베드로가 담대하게 말하기를 그 앉은뱅이를 일으켜서 어둠 가운데 그를 끌어내신 것은, 그 앉은뱅이를 일으킨 권세는, 그 앉은뱅이를 일으킨 능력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라고 대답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구원의 능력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어둠을 이기는 능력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치유의 능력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회복의 능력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며 나아가는 자는 이 구원의 은혜를 누리고 어둠을 이기는 은혜를 누리고 치유의 은혜를 누리고 회복의 은혜를 누릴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410장 내 마음에 한 노래 있어라고 하는 찬송이 있어요. 이 찬송을 누가 작곡하고 작사했냐면 피터 필립 밀흔이라는 복음성 가수가 작곡을 하고 작사를 했습니다. 근데 이 피터 필립 밀흔이 미국의 아이오와주에 있는 포트 메디슨 교도소에 가서 하루는 찬양 집회를 인도하게 돼요. 그 찬양 집회를 인도하면서 그가 불렀던 노래가 이런 제목입니다. 날개가 상한 새는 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제목이었어요.
이 찬양을 불렀는데 갑자기 한 애띤 얼굴을 하고 있는 젊은 죄수가 이 피터 비른에게 나와요. 그리고는 눈물을 글썽글썽하면서 슬픈 표정으로 이렇게 물어봅니다. 선생님, 정말 날개를 상한 새는 영원히 날 수 없는 겁니까? 라고 물어봐요. 이 질문에 피터 비른은 아무 대답을 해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왔어요. 집에 돌아왔는데 그 젊은 죄수의 그 슬픈 표정이 떠나지를 않는 거예요. 날개를 상한 새는 영원히 날 수 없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그 슬픈 표정의 얼굴이 지워지지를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다시 노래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교도소에 가서 그 노래를 들려주었습니다. 그 노래의 제목이 예수의 이름으로 상한 날개는 치유됩니다 라고 하는 제목이에요. 가사가 이렇습니다. 예수께로 가면 어떤 죄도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께 맡기면 실패한 과거도 새롭게 됩니다. 주님의 사랑에 그대를 맡기십시오. 그대의 날개는 다시 새로워지고 높이 높이 푸른 하늘을 날 수 있을 겁니다. 이 찬양을 들려줬는데 그 젊은 죄수가 얼굴이 환해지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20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20년 후에 피터 비른이 뉴욕 YMCA의 한 행사장에 참석을 했는데 멋진 군복을 입은 미군 육군 대령이 피터 비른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저 모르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봐요. 글쎄요, 우리가 어디서 만났나요? 라고 했더니 그 멋진 이 미군 대령이 선생님, 20년 전에 교도소에서 선생님이 저를 다시 일으켜 주셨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상한 날개는 치유됩니다 라고 하는 그 노래가 다시 제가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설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 예수의 이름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감사의 인사를 드리려 이곳을 찾아왔습니다 라고 대답하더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구원의 능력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치유의 능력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어둠을 이기는 능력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회복의 능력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잡고 나아가는 자는 구원의 은혜를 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잡고 나아가는 자는 치유의 은혜, 회복의 은혜, 어둠을 이기는 은혜를 누릴 줄로 믿습니다. 상한 날개가 있습니까? 꺾인 날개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상한 날개가 치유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꺾인 날개가 치유될 줄로 믿습니다. 다음 주부터 대강절이 시작됩니다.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대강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스위치를 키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요. 이 대강절의 절기가 바로 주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절기가 될 수 있기를 바라요. 이 대강절의 절기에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가는 자들이 그 주님의 이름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합니다.